안녕하세요. 싸랑나비입니다. 9월 23일 1분 경제 시작합니다. 아일랜드산 소고기에서 광우병이 발생해 수입을 중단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발생한 광우병은 오염된 사료로 발생하는 광우병과는 달리 노화된 소에서 자연 발생되는 현상으로 사람에게 감염되거나 전파된 사례는 없다고 하는데요. 다행히도 이번에 수입된 아일랜드산 소고기는 품질 테스트를 목적으로 수입되어 시중에 유통된 제품은 없다고 하네요. 미성년자가 벌어들인 부동산 임대소득이 연간 580억 원이 이르는 것으로 조사되었다고 합니다. 상속이나 증여로 미취학아동이나 갓난아기들의 소득이 늘어났다고 하는데요. 한 살 미만의 아기의 부동산 임대소득이 3억 6천만 원, 미취학 아동 53억 원, 초등학생이 179억 원의 소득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부동산 관련 자산의 조기 상속이 증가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서울 동작구가 육아 중인 공무원에게 재택근무를 의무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9월부터 8세 이하의 아이를 키우는 공무원은 주중에 하루를 의무적으로 재택근무하여 주중 4일만 출근할 수 있게 한다고 하는데요. 서울의 자자체 기관 중 재택근무를 의무화한 곳은 동작구가 유일하다 보니 우려의 목소리도 있다고 합니다. 동작구청장은 지역구에서 모범을 보여야 중앙정부도 더 발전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하네요.